아, 전사님 오랜만이에요. 잘 지냈어요? 어떻게 지냈어요?
이웃사랑이요.
네?
유월에 뭐 딱히 계획이 있어요?
이웃사랑이요.
아니, 이제 여름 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?
이웃사랑이요.
코로나 이렇게 괜찮아요?
이웃사랑이요.
아, 이웃사랑 도대체 뭔데요, 자꾸?
이웃사랑!
자꾸.
이웃사랑! 이웃사랑은요.
자, 돌아오는 다음 주 유월 십삼일부터 삼 주간에 걸쳐서 이웃사랑 나눔잔치가 우리 새중앙교회 드림공동체에서 시작됩니다.
이웃사랑 나눔잔치는요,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유치원에서부터 학교까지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삼 주 동안 미션을 수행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.
어려운 미션들이 아니니까 누구나 함께 도전할 수 있고요. 요번에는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도 선생님들만의 미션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라고요?
이웃사랑. 이웃사랑이요.
자세한 미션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. 안녕!